자, 같은 상황으로 세 근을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하기보다는 등차 수열을 이루는 거니까 뭐 근을 x라고 해. 그러면 x-d, x 플러스 d, 등차 수열이라는 건 d가 더해가면서 나오는 거잖아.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써도 되지 않겠어요? 그래서 세 근 나왔으면 합, 세 근의 합. 그러면 3x가, 그죠? 마이너스 3차 계수분의 2차 계수 이렇게 하니까 3이 되죠? 그러면 a는 1이 되죠. 그러면 A래 이거 왜 이래? X가. 그럼 이거 근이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되잖아. 그러면 1 마이너스 3 p 플러스 q는 0. 근데 물어보는 건 여기 p 플러스 q죠? 따라서 p 플러스 q는 2다라고 우리가 잡고.